안녕하세요. 머리하는 주호쌤입니다. 펌이 너무 잘 풀리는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일단 펌이 너무 잘 풀리신다는 거는 곱슬보다는 직모이실 확률이 높으신데, 그러면은 막연하게 뭐 아이롱 펌 하세요 이렇게 말을 할 수도 있지만, 그거보다 조금 더 자세하게 말씀드리면은 아이롱 펌이 곱슬이나 이런 부분들이 개선이 돼서 곱슬 펴면서 파마가 되기 때문에 곱슬이신 분들 되게 좋고, 근데 직모이신 분들은 오히려 곱슬이나 그런 거는 개선할 필요가 없지만 유지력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가격 대비해서 본인이 만족감과 가성비가 높습니다. 근데 저는 오히려 직모이신데 머리가 얇다고 하시면은 일반 펌이 좋은 것 같아요. 왜냐면은 아이롱 펌 하시면은 아이롱 펌은 모발이 이렇게 동그란데 살짝 얇아지는 그런 효과가 있어요. 안 그래도 얇은데 그런 효과가 있으면은 모발이 좀 굵다고 하면 차분해지는 효과가 있지만, 얇으신 고객님들은 파마는 유지력이 높겠지만 얇아져서 더 얇아지니까 불편할 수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냥 일반 펌 하시는 게 좋은데, 그냥 일반 펌 하시면은 너무 빨리 풀립니다. 그래서 제가 하고 있는 방법 중에서 일반 펌에 열을 더해서 하는 방식 중에 타워펌이라는 파마가 있어요. 이제 그거는 일반 펌보다는 파마가 좀 덜 풀리고 아이롱 펌보다는 이제 유지력이 조금 낮지만 가격은 이제 아이롱 펌의 거의 한 3분의 1 가격이기 때문에 가성비가 있고, 결론 좀 정리해서 말씀드리면은 이제 직모이신데 파마가 너무 빨리 풀린다. 근데 모발 굵기가 평균적이거나 굵다. 그럼 아이롱 하시는 게 가성비가 좋고, 근데 모발이 좀 너무 얇다. 그러면 아이롱 펌에도 나쁘진 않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일반 펌인데 제가 이용해서 하고 있는 이제 타워펌 이걸 추천드립니다.